그렇게 보시면 지금 워런 버핏보다 이제 더 부자가 돼 있으셔야 되는데, 저희 고객분 중에 한 분이 돈을 내면서 그런 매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예, 예. 네.
제가 되게 야단을 쳤어요. <laughs> 저희 고객이지만 제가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해가지고 돈을 벌은 번 분은 거의 없습니다.
어,
거의.
네. 자, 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박세익 전무님의 고품격 이 방송도 참고를 하시지만 이 증권 방송을 또 많이 보시면서 매매를 실제로 하시더라고요. 이분들이 이제 저도 이제 가끔 보면은 이렇게 보통 안내를 해주십니다. 기술적으로 뭐 얼마 이상이면 뭐 파시고 뭐 얼마 손절 라인 잡아서 이렇게 쭉 선을 막 긋더라고요. 이렇게 쭉 해가지고 요거 밑으로 오면 손절하십시오.
네.
이렇게 보통 매매를 지도하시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무님?
그렇게 해서 돈 버는 분도 계시긴 계시는데, 그렇게 보시면 지금 워런 버핏보다 이제 더 부자가 돼 있으셔야 되는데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사실.
네. 그분들은 그렇게 해야지 이제 안내하기가 쉬우니까 그렇게 안내를 하는 건가요?
예. 얼마 전에 이제 6월 달부터 한 10월 달까지는 좀 쉬세요 라고 해서 이제 현금 비중도 많이 만들어 드리고 했는데, 저희 고객분 중에 한 분이 그런 거에 이제 가입하셔가지고 돈을 내면서 그런 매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되게 야단을 쳤어요.
리딩방 이런 거죠? 네.
<laughs> 저희 고객이지만 제가 좀 화를 내면서 야단을 좀 쳤는데, 그렇게 해서 돈을 벌기가 쉽지가 않고요.
예.
그렇게 해서 돈을 버는 거는 작년부터 올해까지 장이 좋았기 때문에 그렇게 단타치기를 했던, 중기적으로 가져갔던 돈을 벌 수가 있었던 거고요. 그런 매매가 실질적으로는 이제 이런 장에서 과연 돈을 제대로 버는지는 사실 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거는 우리가 워런 버핏 존경하고 피터 린치 존경한다고 하고 여러 가지 존경하는 대가들이 많잖아요.
네.
그 대가들의 그런 책을 보거나 하면 그렇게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해가지고 돈을 벌은 번 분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네.
예. 그리고 0.25%라는 거래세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게 제가 굉장히 친한 형님 두 분이 그런 매매를 하고 계시거든요.
네.
그런 매매를 하고 계시는데 너무 안타까워요.
녹아내리나요, 계좌가 이렇게?
예, 계좌가 계속 녹아내립니다.
거래세?
그리고 우리가 타짜 영화에서 호구들은 내가 판돈이 작아서 돈을 잃는 거다라고 착각한다고 하면서 김혜수 씨 정마담이 계속 돈을 더 빌려주잖아요.
네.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런 것처럼 돈이 많다고 적다고 아무 상관이 없고요. 50억을 매매하던 단 500만 원을 매매하던, 그렇게 제가 아는 그분 두 분이 샀다 팠다 매매를 일주일에 최소 두세 번을 하는데 제가 계산을 해보면 일주일에 최소 두세 번이니까 두 번만 한다고 하더라도 52주면 100번이잖아요.
음. 네.
그 100번에 0.25% 세금만, 예, 수수료는 요즘 무료가 많으니까 그 엄청난 거래세를 내면서 0.25, 10번이면 2.5, 100번이면 25%잖아요.
음. 음. 음.
1년에 워런 버핏, 피터 린치 그런 주식의 대가들이 26% 정도 1년에 벌었기 때문에 정말 대단한 투자자들이 된 거잖아요.
네.
근데 내가 매매를 하면서 25%를 까먹는 매매를 하면서 돈을 번다는 거는 지는 게임입니다. 예, 지는 게임의 방법론을 갖고 돈을 벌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예, 지양하셔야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적어도 주식을 사면은 한 어느 정도는 보유할 생각을 해라. 아니면 뭐 이 운용사들이 주식을 한번 샀을 때 평균 보유하는 기간 이런 게 있으면 좀 알려주시겠어요?
예, 어제 아까 제가 그 광화문의 그 고수분 같은 경우에는 뭐 2차전지 부품 소재 주식을 아직도 들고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 회사에 대한 그 이번에 캐파를 얼마 늘렸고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얼마 나오고 그 영업이익률이 지금은 이제 약간 쇼티지 상황이니까 약간 소재가 부족한 상황이라서 영업이익률이 거의 28% 나오면 이 캐파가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뭐 2만 톤 생산하다가 5만 톤, 10만 톤이 되면 아무래도 영업이익률이 20%, 15%, 그분은 10%까지 떨어질 것까지 다 감안을 해서 총 10만 톤 곱하기 10% 해서 가격하면서 그러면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얼마가 가야 된다.
네. 음. 음.
그 기준을 딱 잡아놓고 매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매매를 아예 안 하시는 거죠.
네.
예, 그 주식을 들고 있은 지 지금 벌써 3년 됐다고 하시는데 3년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가져가시더라고요.
예.
예, 그런 것처럼 어떤 고성장을 하는 그런 산업에 있어서 이 회사의 매출이 피크 아웃되고 영업이익률이 피크 아웃되고 그런 시점을 나름대로 판단을 해서 5년, 10년 끌고 가야 되는 주식이 있고 너무 이제 경기 민감 산업인 경우에 또 올라가면서 진입장벽을 꼭 보셔야 되잖아요.
네. 음.
진입장벽이 낮아서 뭐야 이쪽이 이제 돈을 버네 하면서 우르르 들어오면서 금방 마진이 스퀴즈 되는 그런 산업인 경우에는 뭐 6개월에서 한 1년 반 만에 또 도망 나와야 되고요.
음. 음.
그거는 그 진입 장벽에 따라서 그리고 그 사이클에 따라서 좀 달리 보셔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이 현금 비중도 좀 여쭙고 싶습니다. 보통 운용하실 때 현금 비중을 얼마나 가져가시는지 이것도 뭐 장에 따라 좀 다르겠습니다만 그것도 좀 팁을 좀 알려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작년 같은 경우에는 8월, 9월, 10월 그 조정이 그 두 달간의 조정 때문에 작년 8월 중순에 저희가 이제 80% 미만으로 한번 낮춘 적이 있었고요.
네. 그게 주식 비중인 거죠?
그리고 예, 주식 비중입니다.
네네.
그러고 나서 10월 말에 저희가 이제 11월 3일, 4일 그 대선 딱 끝났을 때 99.9%까지 다 채웠거든요.
다 채우시기도 하는군요. 확신 있으면.
당연하죠. 예. 다 채우고 올 1월 둘째 주까지는 그냥 주식 꽉 채워서 모았었고요.
네.
그게 이제 강세장의 조정인 경우에는 한 30% 정도, 20에서 한 30% 정도 현금화를 시키고요.
네.
왜냐하면 그 한 종목 몰빵이 아니니까, 예, 반도체 하나만 몰빵하는 게 아니니까 그 안에 뭐 카카오도 있었고 네이버도 있고 하면 계속 긴 duration으로 가져가야 되는 주식은 끌고 가야 되잖아요.
음. 음. 네. 음.
그런 끌고 가야 되는 주식 같은 경우에는 들고 가다 보니까 7, 80% 정도 주식은 담고 있고 이제 현금을 만들어 놨다가, 근데 현금은 왜 만들어 놓는지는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색깔이 바뀌기 때문에요.
음.
그러면 이번에 1월 중순에도 삼성전자, 하이닉스, LG화학 이런 것들을 팔아놨기 때문에
음.
이제 뭐지? 중소형주인가? 아니면 이제 컨택인가? 했을 때 그 있는 현금으로 살 수가 있는데 9만 얼마에 샀던 주식을 8만 얼마 가는데 이쪽 섹터가 강하니까 이걸 손절을 때리면서 이쪽으로 옮겨 타는 게 그게 절대 쉽지는 않거든요.
음. 네.
그래서 항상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선제적으로 먼저 이익을 실현을 시키면서 현금을 좀 만들어 놓으면 마음이 되게 편합니다.
네.
대응하기도 편하고.
네.
그래서 현금 비중을 강세장에서는 20에서 30%를 가져가는데 이제 올해 이제 3파 상승이 거의 끝나고 이제 4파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 그럴 때는 현금 비중을 좀 더 많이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추천하신다면 몇 프로 하시겠어요?
그래서 저희 고객분들은 그냥 그 100% 다 이제 현금화 시켜 드린 분들도 있고, 그런데 왜 그분들이 저희 고객분들은 또 개인적으로 또 따로 하시니까 그분들한테는 개인적으로 하시는 거는 놔두시고 우리가 현금화 시켜 드린 부분은 캐시로 좀 가지고 계시라.
예. 네. 음.
가지고 계시다가 뭐 8월이 됐든 9월이 됐든 또 한번 기회, 그 기회가 어떤 기회냐면 만약에 삼성전자가 한 77,000원까지 빠졌다.
음.
그러면 뭐 아주 좋은 기회가 되는 거겠죠.
네.
그런 게 될 수가 있고, 네이버도 언제든지, 네이버 카카오도 언제든지 고점 대비 20, 30% 빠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것도 이제 다 염두를 좀 해주셔야 되고, 지금은 이제 제가 뭐 카카오 군대 휴가 나온 조카한테 카카오나 사라고 했던 게 4월 1일인가 그랬었는데 거의 80% 올랐어요.
음. 그래요?
75%에서 한 80% 올랐는데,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 두 달 반 만에 70에서 80% 오르고 조정을 받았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단기간에 기업의 가치는 고성장을 하고 있는데 주가가 너무 올랐잖아요.
음.
그럴 경우에는 뭐 또 일부 현금화를 좀 시켜놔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카카오는 뭐 말 나온 김에 그냥 카카오 이제 좀 쭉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카카오의 자회사들이 상장이 또 되잖아요.
네. 네, 네. 안 그래도 질문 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냥 쭉 이어서 말씀드리면, 작년에 SK의 자회사로 SK 바이오팜부터
네. 음. 많이 했죠. 이것저것.
뭐 한 3개 정도 상장할 때마다 와, SK 자회사에 이런 게 있었어 하면서 가치가 부각되면서 그 무거운 SK가 쫙 올랐다가 상장되고 나니까 확 빠져버리잖아요.
음.
그리고 또 새로운 거 상장하니까 와, 이 또 이런 게 있었어 하면서 올라왔다가 또 빠져버리잖아요.
음.
그러면 우리가 이게 이제 메커니즘을 말씀드리면 30조라는 이제 시총이 있었다고 치자고요.
네. 음.
SK가. 그런데 그 안에 있는 자회사의 가치가 다 녹아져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얘네들이 빠져나오면서 이제 시가총액이 11조가 튀어나오고 또 튀어나오면서 또 10조가 튀어나오고, 그러면 아니 얘네들이 100% 자회사로 있을 때도 30조였는데 얘네들이 튀어나왔는데 얘도 30조 그대로고 10조 10조 하면 50조가 돼버리잖아요.
음. 음.
그러면 시장이 그렇게 비효율적인가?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카카오 같은 경우가 지금 저렇게 강할 수가 있는 경우에는 이 이유는 저희가 이제 운용하면서 계속 카카오를 좀 좋게 봤던 이유 중에 카카오뱅크 하나만 하더라도 카카오뱅크가 한 10조 정도 하지 않을까 했다가 계속 카카오뱅크가 이익을 지금 잘 내거든요.
음. 네. 음. 네.
막 이익을 막 내기 시작을 하니까 그러면 이게 20조짜리인가?
음.
KB 신한금융지주가 24조, 21조 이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20조짜리인지 30조짜리인지 40조짜리인지 이게 갈수록 막 야, 도대체 이 가치가 얼마지?
네.
그리고 밑에 있는 그 100개의 자회사들의 그 가치가 도대체 얼마인 거지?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인식이 되면서 이제 카카오의 시총이 지금 70조가 넘어갔는데 그 70조가 넘어간 카카오에는 분명히 카카오뱅크랑 카카오 모빌리티부터 시작해가지고 쫙 녹아져 있어요.
음. 음. 녹아 있는 거죠. 네.
그 중에 제일 큰 게 카카오뱅크인 거죠.
근데 이 카카오뱅크가 지금 장외 가격이 10만 원인데 지금 공모 가격이 한 3만 5천 원. 예, 만약에 해서 나왔을 때 툭 나오면 그러면 3만 5천 원 기준으로 한 18조 정도 시총인데 이게 지금 장외 가격으로 10만 원이 돼버리면 곱하기 3 하면 55조 정도 돼요.
네. 60조. 네.
55조면 지금 카카오의 시총이 71조인데 55조가 하나 툭 튀어나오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카카오가 70조, 카카오뱅크가 50조, 합쳐서 120조?
120조.
이게 그렇게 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카카오의 시총이 이제 떨어지겠죠. 그런 걸 감안을 생각해 보면 8월 1일 정도 상장이 되는 걸로 지금 돼 있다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렇게 shift를 잘 하셔야 됩니다.
음. 네.
가지고 계신 주식을 우리가 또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LG에너지솔루션이 또 상장을 앞두고 있고, 그죠?
음. 음. 그렇죠. 네.
그 LG화학하고 롯데케미칼하고 공통분모로 가지고 있는 그런 순수 케미칼의 가치, 한 10조 정도의 케미칼의 가치에 2차 전지의 가치, 그 다음에 LG생명과학 옛날에 흡수합병됐던 바이오의 가치 얼마.
네. 음.
그러면 LG에너지솔루션의 가치는 지금 이 안에 한 45조에서 50조로 녹아져 있는데 얘가 툭 튀어나오면서 종합선물세트에서 이제 따로 하면 시가총액이 LG에너지솔루션이 50조에서 한 70조?
음.
예, 정도 가면 LG에너지솔루션이 70조로 하면서 LG화학도 그대로 70조로 유지하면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된다.
네.
네.
이런 논리로 이게 굉장히 반복되는 일인데도 실제로는 펀드 매니저들도 이걸 둘 다 이렇게 시총이 유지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주식이 이제 빠지면서 크게 낭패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 네. 어. 음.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셔서 카카오 같은 거는 잘 매매를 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